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ㄹㄹㄹ.
공포, 미스테리, 괴담, 공미괴.
절검단 위험도 3. 린나의 블로그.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상큼한 여고생 린나. 그녀가 작성한 심정 변화에 따른 조금 무서울 수도 있는 그녀의 블로그를 볼 수 있습니다. 린나의 블로그를 처음 접속하게 되면 린나의 밝은 인사와 함께 그녀는 오늘 전달해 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화면을 내려보면 기묘한 이야기 대기실이라고 써져 있는 종이가 문에 붙어 있습니다. 그녀는 여배우로 데뷔하게 되었는데 린나가 처음으로 하게 된 방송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었죠. 하지만 옛날부터 TV를 동경해왔던 그녀의 꿈이 현실이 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짜를 보면 린나는 첫 촬영부터 단번에 오케이를 받았다며 꽤나 재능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모든 게 순조롭게 풀려가는 듯한 린나의 이야기. 하지만 린나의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의 진짜 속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많이 섬뜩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적인 첫 촬영을 했다며 기뻐하던 린나는 사실 그동안 억지로 밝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이었습니다. 섬뜩한 분위기로 변해버린 블로그. 린나의 사진은 오염되어 있었고 대기실 앞에 서 있는 린나는 깊은 생각에 잠긴 것처럼 보였습니다. 긍정적인 말만 보이던 텍스트들은 싫다는 말과 함께 알 수 없는 괴언어로 변해 있었죠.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진 린나가 괴물처럼 변해버렸습니다. 그녀는 쪽지를 하나 남겨두었는데 이 모든 것은 린나의 연기 연습이었다는 사실로 마무리 짓습니다.
절검단 위험도 3, 레노어. 레노어는 해외의 블랙 코미디 만화로 고어하고 섬뜩한 내용을 담백하고 웃긴 장면으로 연출합니다. 독특한 그림체와 특유의 개그 코드가 있으니 심슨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취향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한번 보시죠.
Neat, huh?
I want one.
I got it right over there!
Ooh. Bye-bye.
Hello, little missy. Can I help you find something?
The little things that you can hold and little boys play with and you can play with them.
I'll bet you're looking for those little fellas. Just go pick the one you want.
Broken. Well, I guess I have to find one that works. Bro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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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ken.
So, didn't find one you liked, huh?
They were all broken.
<laughs> Okay. Well, you have a good day there.
Bye-bye.
<laughs> Broken. That's a... Wait a minute. What did you... Oh, sweet Jesus!
I'll have to find better toys.
장난감과 생명체를 구분하지 못하는 어린 소녀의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림체가 분위기가 좋아서 티셔츠로도 많이 판매 중이니 관심이 생기신다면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절검단 위험도 1, 리사, 홈, 13. 지금 이 타이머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 됐던 영상입니다. 유튜브 채널명은 리사, 홈이었고 동영상의 제목은 13입니다. 숫자가 끝날 때까지 별다른 내용이나 소리는 없었고 이 영상이 업로드됐을 당시엔 어떠한 사건도 일어나지 않은 상태였죠. 하지만 영상의 제목처럼 영상이 올라온 후 13일 뒤 한 소녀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됩니다. 소녀와 연락이 되는 사람은 없었고 며칠 뒤 전해져 온 소식은 한 살인범이 그녀를 납치하여 살해하였다는 끔찍한 소식이었죠. 그리고 그 소녀의 이름이 바로 스웨덴에 살던 17세 소녀 리사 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상은 범행 전 범인이 올린 영상일까요? 조사 결과 범인이 범죄를 예고하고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렸다는 내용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지 범행을 천기누설했다는 동영상으로 유튜브에 떠돌고 있을 뿐이죠. 참고로 리사를 죽인 범인은 범행 이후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감옥 안에서 범인의 삶은 고달프고 또 고달팠습니다. 어린 여자아이를 건드리는 것은 같은 범죄자들에게도 환대받지 못하는 행위였죠. 그는 교도소에서 손과 발로 구타, 끓는 물에 담그기 등 주기적으로 치료가 필요할 만큼 많은 괴롭힘을 받아왔습니다. 결국 다른 교도소로 이송되었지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은 여전했습니다. 그러다 한 수감자가 결국 그의 목을 칼로 찌르며 교도소 내에서 사망했습니다. 고통스럽게 간다고 한들 리사가 받은 고통에 반도 받지 못했겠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축하하고 기뻐했습니다. 어린 소녀라는 점을 이용해서 잔혹한 범죄 행위를 저지른 악인이 죽었다는 소식은 모두가 기뻐할 소식이었죠. 부디 리사가 하늘에선 평온하기를 바라며 범인은 지옥에서 그 죄를 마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건과는 별개로 유튜브에 투고된 동영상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잔혹한 사진이나 동영상이 노출되지 않는 검색어이다 보니 낮은 위험도를 받았지만 그 미스터리함만으로는 조금 더 높은 위험도를 받아도 될 만큼 소름 끼치는 그런 검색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